음, 우주은하 요즘에 와우, 엄마 아빠가 먹는 것처럼 이제 다 완전하게 다 먹을 수 있네. 많이 컸네 우주. 많이 컸어. <laughs> 은하 많이 컸네?
응.
어, 많이 컸어. <laughs> 누가 이렇게 키워줬어? 은하가 키워줬어?
응.
<laughs> 너가 큰 거야? 이야, 맛있네. 자, 은하.
자, 숟가락으로.
이야, 우주, 은하 맛있게 먹어봐. 은하, 응, 딱 퍼서 먹어봐.
응.
음, 음, 퍼서 먹어보세요. 우와, 은하 미역국.
뭐야?
우, 그거 밥인가? 어, 먹어봐. 어우, 잘 먹네. 어?
응, 고,
뭐 어떤 거?
지, 고,
요거? 어, 그건 케찹.
누가?
케찹 맛있게 먹어보세요. 음, 음, 맛있어, 그죠?
뭐지?
미역국.
고,
응, 미역국. 어때, 맛이? 맛있어?
응,
음, 어. 엄마 요리 잘한다, 그치?
응.
어, 그래, 그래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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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음, 따따따. 어, 맛있게 먹어봐. 맛있게 먹고 무럭무럭 자라는 거야, 알겠죠?
응.
음.